점점 떨어져서 그래요. 정상이에요 이게. 아케인은 이렇게 그대로 쓰시면 될 것 같고, 잘 맞추셨고. 캐릭터 풀데카 십오 분이네 클리어 만원씩. <laughs> 아, 개반대 저거. 아, 애초에 그리고 지금 십오 분이 저는 자신이 없어요. 어, 일 필 만들고. 노예방이잖아.
어디 네 영웅을
이 씨, 진힐라 어딨어, 씨. <laughs> 아, 풀데카 미션이에요? 아, 확인. 와, 진힐라 실 어딨음? 바인드 시간 보고 간다, 씨. 안준마였네요. 와, 실. 빠따 채, 씨. <laughs> 사플, 사플. 한 풀어야 돼, 지금. 됐어. 스미 코솔. 이씨, 스미 코솔 맞아, 진짜 개빡세네. 빨리 오세요. 이제 못 가라. 사플. 나 지금 파인, 바인드 보고 하는 거 아니야. 소리 듣고 하는 거야. 아, 와류 안, 맞- 호랑이 안 맞는다. 뭐야, 초합이야, 보디야. <laughs> 아니, 초합인 보디인 방금. <laughs> 이거 초합이지? 오케이. 초합 보디가 안 보여요, 님. 이제 진짜 기회, 이제 기회가 없네. 복은. 끊어야 된다, 이거. 와, 떼뿔. 일단 십오 분 미션 클리어가 안 되네.
아, 데카 조건 빼준다고? 그래요? 그럼 나, 그럼 나 미션을 위해서 두 개까지 줄인다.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<laughs> 씨, 잠시만. 일단 두 개까지 줄였는데. 아, 이럴 시간이 없는데, 지금. 의지. 일 패 끝까지 가라, 끝까지. 된다, 이거, 된다, 이거. 나이스. 인정해 주십니까? 너무, 너무 구차하게 깨긴 하는데. 십 초 남았다, 이. 와, <laughs> 나이스.